아이엔에프 중거리 핵전력 조약 체제를 놓고 으르렁 으르렁 거리고 있는 미국과 중국. 급기야 자국의 대표 무기들을 시험 발사하면서 장군 멍군 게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국이 삼 대 핵우산 가운데 하나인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니트맨 쓰리를 발사하자 러시아가 개량형 아이씨비엠이죠. 야르스를 또 시험 발사했습니다. 아이씨비엠을 아이씨비엠으로 응수하는 미국과 러시아의 힘겨루기, 뉴스탑텐에서 첫 번째 이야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신 대표님, 지금 영상에 보면 미국의 미니트맨 쓰리, 러시아의 야르스, 두 강대국의 대표적인 아이씨비엠 핵 탄도 미사일인데, 자, 지난 육 일이에요.
네.
러시아가 신형 야르스를 발사했다. 어떤 시험이었습니까?
어, 야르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러시아의 최신형 아이씨비엠 지대지 미사일이거든요.
네.
그런데 에, 지난 오일 날 미니트맨 쓰리를 미국이 발사를 했는데 그에 대응하는지 바로 육 일 날 어, 러시아가 모스크바 북쪽의 기지에서 어, 그 러시아 영토로서는 가장 동쪽에 있는 그 알래스카 바로 입구죠.
네. 아하. 네.
캄차카 반도까지 에, 날려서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했다고 하는데 야르스를 어, 시험 발사를 했다라는 어, 발표를 러시아 정부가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니까 러시아가 미국의 미니트맨 쓰리 발사의 직후에 보란 듯이 러시아도 신형 야르스를 발사를 했습니다. 자, 야르스 한번 살펴볼까요? 영상으로 먼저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야르스라고 하면은 저희 뉴스탑텐에서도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던 러시아의 대표적인 핵탄두 미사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시험 발사한 야르스는 기존에 알려졌던 아이씨비엠 야르스보다 더 개량된 것이다. 어떤 점이 어떻게 개량이 된 거죠?
일단 뭐 야르스는 기본적으로 다탄두 미사일입니다.
다탄두.
그렇습니다. 물론 단일 탄두만 할 수도 있는데 다탄두 미사일이고 그 다탄두 미사일인데 각각의 어, 이 탄두가 떨어질 때 전부 회피 기동을 하고 또 이제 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작, 그 작동을 하려면은 어디에 떨어지는지 미리 예측을 하고 요격 미사일 그쪽으로 날려보내거든요.
네.
그런데 어, 일단 이 쪼개지면서 회피 기동을 하기 때문에 요격 미사일을 미리 날리더라도 그쪽에 미사일이 탄두가 없을 수가 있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떨어지면서 또, 또 어떤 기술이냐, 이 헤드 자체를, 탄두 자체를 냉각을 시켜버립니다.
네.
그러면은 이 요격 미사일이 열을 따로 추적을 하는데 냉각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또 열 추적을 또 하기 힘들게 되겠죠.
아, 그게 이번에 새로 개량된 기술인가요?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러면서 다시 또 편, 다 마지막 최종 돌입을 할 때 편심 탄도 비행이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내려꽂히는 게 아니고 또 한번 꺾어서 이렇게 비틀어서 내려꽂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거의 무용지물하게 만든다라는 거고, 또 발사 단계에서 물론 이건 이번에 개량된 문제는 아니지만 원래는 어, hot launching이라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알고 있듯이 미사일 발사 화염이 확 솟구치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럼 미국의 첩보위성이 그 화염을 보고 먼저 탐지를 합니다.
네.
발사했다 안 했다. 그런데 이거는 야르스는 콜드 런칭입니다.
콜드 런칭은 원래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의 기본적인 기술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이 지대지 미사일에다가도 콜드 런칭을 해가지고 위성의 탐지를 좀 늦게 또 될, 탐지될 확률을 적게 하면서 탐지가 된다 하더라도 늦게 탐지가 되게끔 만들고, 그리고 이제 돌입할 때 여러 가지 방안을 써서 미사일 방어 시스템 작동을 어렵게 만드는 거죠.
아하. 아하. 네. 그런데 지금 러시아가 뜬금없이 갑자기 아이씨비엠, 이 야르스 신형 미사일을 발사한 이유. 자, 바로, 바로 직전에 미국이 대표적인 미국의 아이씨비엠 미니트맨 쓰리를 발사했기 때문인데, 자, 미니트맨 쓰리라고 하면 또 굉장히 가공할 만한 미국의 대표적인 무기잖아요.
미니트맨 쓰리도 원래는 여덟 개의 탄두가 들어가는 다탄두 미사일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러시아, 즉 과거에 소련이었죠. 소련과 스타트, 즉 전략무기 감축협정에 따라서 미국은 이 지대지 미사일을 단일 탄두로 그냥, 어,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단일 탄두인데 이게 한 사, 최대 한 사백칠십오 킬로톤까지 나가는 탄두를 탑재를 하는데 사정거리가 무려 천삼백 킬로미터, 아, 만 삼천 킬로미터, 뭐 이란이나 모스크바까지 충분히 날아가죠.
네.
어, 그런데, 어, 미국은 이 미니트맨 쓰리를 비롯해 지대지 미사일, 그리고 에스엘비엠, 그리고 공중발사 핵미사일, 이렇게 세 개의, 어, 미사일의 종류를, 어, 삼 대 어떤 전략축으로 삼고 있는데, 이번에 이 미니트맨 쓰리를 쏘면서 이월 일일 날 아이엔에프 탈퇴를 선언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네.
그리고는 오 일 있다가 미니트맨 쓰리를 쐈죠.
네.
그러면 이제 이 러시아가 그 다음날 바로 야르스를 쏴서 우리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이현종 의원님, 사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아이엔에프 탈퇴를 선언한 직후부터 러시아 그리고 중국, 미국의 이 미사일 전력 증강과 경쟁이 점점 더 불을 붙고 있습니다.
네. 이게 옛날에 아시겠지만 고르바초프 서기장과 레이건 대통령 때 체결된 협약이거든요.
네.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근데 이 협약이 지속되다 보니까 실제로 미소, 미러 간의 어떤 이 무기의 어떤 균형 자체는 이루어지는데 문제는 바로 중국이 문제였습니다.
네.
중국은 이 협정에 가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중국이 실제로 많은 개발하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 협약이 실효성이 없다라고 판단한 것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협약 자체가 이제 어쩌면 다시금 체결이 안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서로 이제 지대지 미사일을 개발에 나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과 러시아, 중국이 앞다퉈서 지금 아이씨비엠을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어떤 그 무기 경쟁을 치닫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신냉전 시대가 다시 도래하는 그런 느낌이다라는 가, 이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 좀 단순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신 대표님. 그러면 러시아의 야르스와 미국의 미니트맨 쓰리 두 전력을 비교하면 누가 더 가공할 만한 위력입니까?
저는 야르스가 압도적으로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러시아의 아, 야르스가 더 강력하다고요?
네네. 왜냐하면 미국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 그 스타트 협정을 해서 서로 간에 전략무기 감축 협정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미국은 항상 제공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첫째, 미국은 가서 때리는 핵무기의 개발에 열중했습니다.
네.
그런데 러시아는 제공권이 미국에게 에, 뺏기다 보니까 항상 자기의 영토에서 쏘는 것에 집중을 했죠.
네.
그래서 러시아는 지대지 미사일의 에, 전략무기 감축 협정의 남은 어떤 유, 그 전력을 어, 집중을 했고, 미국은 지대지 미사일보다는 가서 때리든지 아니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여기에다 집중을 했습니다.
네. 아하. 그렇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지금 북미 정상회담 그리고 남북관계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스티븐 비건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지금 사흘째 평양에 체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핵화 실무 끝장 토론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깜깜이 일정이고 또 그 내용도 어지간해서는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드디어 오전까지만 해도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오산기지에 다시 돌아온다라는 소식이 들렸었는데 시간이 조금 늦춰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현종 의원님, 어떤 소식이 지금 최근에 들어와 있죠?
네. 지금 일단 이 그 비건 특별대표를 태운 수송기가 어제 밤늦게 일단 오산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그래요?
이 수송기가 다시 조금 전에 다시 출발을 했어요.
그러면 어제 도착했을 때는 비건 대표가 거기 안 타고 있었다는 소리군요.
안 탔습니다.
예.
일단 뭐 누가 탔는지는 이제 모르겠지만 일단 비건 대표는 거기에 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 다시 지금 연료를 채워서 지금 북한으로 다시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 지금 빠르면 여섯 시 이미 좀 넘은 것 같은데 여섯 시 이후에 아마 도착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협상이 오늘로 끝날지 아니면 더 연장이 될지 아니면 밤늦게 도착할지 현재로서는 뭐 동행한 기자도 없고 현재 한 이십여 명 정도의 미국 정부 대표단만 갔기 때문에 이 소식을 아직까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일단 우리가 예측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긴 시간 지금 평양에 머물고 있습니다. 비건 대표가 이만큼 오래 머물렀다는 것, 뭔가 얘기가 잘 진행된다고 봐야 되는 신호인가요? 아니면 진행이 결렬이 돼서 계속 끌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어떻습니까?
아마 말씀하신 그 선자가 아닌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뭔가 딜을 시작할 때, 아, 처음에 이제 카드를 다 써서 뭐, 아, 판이 깨지면 오래 마, 마주 앉아 있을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이렇게 시간을 끈다는 건 그동안에 계속 아젠다에 대한 논의도 있고 또는 뭐 김정은 위원장의 어떤 한 번의 뭐 만찬이라든지 또는 뭐 어떤 시설을 참관한다든지 여러 코스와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을 끌고 있다.
네. 네.
그리고 또 뭔가 지금 두 양측은 평양과 지금 워싱턴은 이번에만은 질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감을 안고 갖고 성과를 안고 오려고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평양에 있는 비건 대표, 북한이 철저하게 통신이나 모든 걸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미국 본토와도 직접적인 연결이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또 트럼프 대통령의 신뢰를 받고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뭐 트럼프 대통령의 신뢰는 뭐 분명합니다.
네.
어, 분명하고 그, 그, 어, 제가 볼 때는 현재 김혁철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고 비건하고 이제 두 사람이 현재 회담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최선희가 아니고 왜 김혁철이냐는 부분인데, 뭐 김혁철이 뭐 핵 전문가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직급이 안 맞아서 사람을 바꾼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또 그래서 어 비건이 일 급밖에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최선희가 나오는 게 차관이니까 그 북한에서는 좀 손해보는 것 같으니까 김혁철이 내서는 부분이 하나 있다는 걸 제가 먼저 지적하고 싶고, 또 하나는 어저께 비건 대표가 탔던 그 비행기가 왔지 않습니까?
네. 네.
제가 볼 때는 그거는 배수의 진을 친 거 아닌가.
누가요?
저 비건 대표가 나는, 나는 비행기까지 보냈다.
북한이요? 네, 비건 대표가 배수의 진을 쳤다고요?
나는 당신들이 합의해 주지 않으면 난 절대 안 돌아간다고 해서 배수의 진을 치고 협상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하. 아하. 아, 그렇군요. 자, 지금 속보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아, 자유한국당이 전당대회 날짜 이십칠 일을 예정대로 진행한다. 자유한국당이 사실 이십칠 일 북미 이 차 정상회담 날짜가 잡히면서 이 날짜를 옮길지 말지를 가지고 엄청나게 이 격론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진행하기로 만장일치 결정을 내렸군요. 굉장히 의미 있는 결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 하면 일단 지금 황교안 어, 전 총리와 그다음에 김진태 후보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만약 이십칠 일 진행할 경우에 선거 전대를 보이콧하겠다고 이 회의가 있기 전에 미리 결의를 했어요.
아하. 그랬죠.
근데 지금 일단 저 비대위에서 이렇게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나머지 후보들이 과연 어떻게 할지 이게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그렇죠.
과연 이걸 수용을 할지 아니면 이 조치에 대해서 반발해서 보이콧으로 가서 이게 문제가 될지 이거는 좀 더 이제 후보들의 반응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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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좀 여유 있는 입장이어서 그대로 진행하자는 주장을 했었고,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한 보름 정도 연기하자.
네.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이상은 연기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만장일치로 이십칠 일 북미 정상회담 이 차 회담이 진행되는 첫째 날 자유한국당 전당대회도 그대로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속보 잠시 알아봤습니다. 계속해서 원래 나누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미국의 비건 대표가요, 어떤 성과 보따리를 들고 오느냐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 자, 비건 대표가 평양으로 떠날 당시에 그 다시 한번 미국민의 안전을 강조를 했던 부분 들어보시죠.
Uh, we are very hopeful uh, that Chairman Kim will fulfill his commitment, the one that he made back in June in Singapore to denuclearize uh, his country. It's in the best interest of the North Korean people, certainly in the best interest to keep Americans safe.
자, 이번에 아주 파격적인 제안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이 북한에 계속 압박을 했던 것은 핵시설 리스트를 제출해라. 아마 칠백여 곳 이상이 되는 리스트를 제출하라고 계속 압박을 했는데 리스트는 리스트인데요. 좀 성격이 다른 것 같습니다. 핵 리스트가 아닌 핵 기술자 리스트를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아마 어, 미국이 한 발 물러섰고 김정은 위원장이 뭔가 기회를 주겠다.
네. 네.
그러니까 핵무기가 몇 개 있고 어디에 있느냐를 내놓으라는 것은 사실 김정은 위원장에게는 모든 것을 이렇게 벗으라는 얘기와 마찬가지인데, 이제 결국 과거 핵은 약간 뒤로 유보하고 현재 미래 핵을 더 중시하면서 핵 기술자의 리스트를 내놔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핵 개발을 할 생각은 말고 우리가 내놓는 경제적 그 시혜나 이 정책에 대해서 북한이 호응에 나서는 게 또 좋다.
네. 네. 아하. 네.
이런 쪽으로 아마 미국이 좀 선회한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까지 미국 유엔이나 정보국에서 계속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이 핵 제조 시설을 분산하고 있다라는 움직임을 계속 포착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핵시설 리스트를 제공해봐야 다른 곳에 숨겨서 만들 수 있으니 아예 만들 인력 자체를 공개해라. 이렇게 들어간 건 아닌가요?
제가 볼 때는 핵기술자 전체가 아니고 미사일 기술자를 그 명단을 제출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씨비엠만 그 일단 제거를 해서 미국이, 어, 어, 미국 국민이 안전해지기를 원한다. 그래서 영변 핵시설 폐기 플러스 아이씨비엠 폐기인데 아이씨비엠 폐기는 뭐합니까?
네.
바로 만들 테니까 어, 일단은 어, 아이씨비엠을 만들 수 있는 그 연구소, 그 다음에 그 조립공장, 그 다음에 어, 저 이동식 발사대, 아이씨비엠 솔루션 저 이동식 발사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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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숫자가 얼마 안 됩니다. 요거는 뭐 팔 축에서 구 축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 숫자가 얼마 안 됩니다.
네.
요거 하고 플러스해서 미사일을 만들 수 있는 기술자까지 요거를 이제 전부 다 제거를 하게 되면, 제거하게 되면 다시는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못 만드니까 북한이 핵탄도 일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미국에는 안심이 되니까 그, 그쪽을 요구하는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네. 윤종현님, 그러면 핵 리스트를 제출하라는 것보다 핵 기술자 리스트를 요구하라는 하라는 게 더 깊이 들어간 요구인 건가요?
네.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구소련이 해체가 되면서 그때 미국에서 런 루가 법안이라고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이게 뭐냐면 당시에 있던 그 이 이제 러시아의 연방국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핵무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근데 핵무기만 제거하면 이게 또다시 개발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방법을 뭘 썼냐 하면 실제 핵 기술자들을 전부 다 직업 전환을 해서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간다든지 옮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당시에 법안을 만들어 실제 시행을 했고, 이 법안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북핵 협상을 하면서 이 법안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기울였다고 해요.
아하. 네. 네. 네.
실제 이 법안에 대해서 공부도 하기도 하고 이 법안을 만들었던 사람들한테 이제 학습을 받기도 하고 했다는데 아마 그게 이제 현실화 된 것 같아요.
네. 네.
즉 북한에 있어서 지금 핵기술자들이 뭐 수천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핵의 완전한 앞으로 미래 핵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핵 기술자들을 직업 전환을 시켜서 그럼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원을 해주는 거죠.
네. 아하. 네. 아.
미국에서 기-, 지원을 해줘서 다른 나라로 어떤 옮긴다든지 아니면 다른 직업을 전환한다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을 가동하려는 것 아닌가라는 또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만약에 다른 나라로 옮긴다면 어느 나라로 옮기는 겁니까? 미국으로 데려오는 건 아닐 것 같고, 뭐 북한 주변에 중국으로 이동시킨다는 건가요?
아니요, 북한 내부에서 전직 훈련을 시켜서 다른 일을 시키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확인이 될까요?
네. 근데 그, 그래서, 그래서 이 북, 미국이 원래 씨브이아이디의 I가 irreversible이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 핵, 핵미사일 기술자들을 완전히 또 제거를 해서 다시는 만들지 못하겠다는 게 이제 기-, 그 기본이, 기본 아닙니까?
네. 네. 네.
근데 미국이 여기서 씨브이아이디에서 에프에프브이도 돌아섰어요.
네.
그래서 요번에 만약에 이게 그 기술자 얘기가 나온다는 것은 핵 기술자 전체가 아니라 아이씨비엠 만들 수 있는 기술자에 한정해서 이름을 달라, 명단 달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하. 네.
예, 그런데 이제 북한 내부에서 만약에 다른 직업으로 전직을 한다면 사회주의 또 독재국가의 특성상 언제든지, 예, 다시 전용을 또 할 수가 있겠죠.
네. 전용이 가능하겠죠. 네.
따라서, 어, 북한 입장에서는 만약에 미국이 제삼국으로의 어떤 이민, 어, 이런 것들 요구를 한다면 북한 입장에서는, 어, 뭐 이란이나 또는 뭐 중국이나 그들이, 예, 바로 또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어, 이민을 추진을 할 텐데 미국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
네. 아하.
그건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 그래서 어, 외교관계를 맺고 있는 예를 들어서 스웨덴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어, 미국이, 예, 그나마, 어, 중국보다는 훨씬 더 신뢰할 수 있는, 어, 그런 나라로 보내는 것은, 어, 보내자라는 그런 어떤 실무적인 차원에서 지금 비건 대표와, 어, 여러 가지 지금 논의가 되고 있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김혁철 얘기를 잠깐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비건 대표의 counterpart입니다. 김혁철이 사실 핵 전문가다라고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핵 전문가이기 때문에 핵 시설도 시설이지만 이 핵 기술자 리스트를 이 성사시킬 수 있는 견인차 역할을 한 게 또 김혁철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문득 들기도 하는데.
어, 김혁철이 과거에, 어, 북한이 일 차 핵실험한 다음에, 에, 이천칠 년도 이일삼 합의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미국하고 이 핵 문제 관련해서 협상을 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고 또 군축 전문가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최선희 여자보다는 훨씬 더 핵 문제 깊이 알고 있는 사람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비건하고 회담하는데 상당히 그, 그 여러 깊이 있는 회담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비건이 그, 어, 김혁철 자신이 요번에, 어, 핵미사일 관련해서, 어, 이렇게 깊이 있는 논의를 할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에, 북한 입장에서는, 북한 입장에서는 절대로 자기 국민을 자기 나라 밖으로 쫓아내는 합의 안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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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알겠습니다. 이 결과, 이 제안에 대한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북한 관련 소식을 정리를 하다가요, 저희가 재미난 이야기를 일본 매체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최근 한 일본 매체에서요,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달에 중국을 방문했을 당시에 성인병 관련 정밀 검사를 받았다라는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저희가 흥미로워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 텐데, 안 박사님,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검진을 시진핑 주석이 만찬장에서 권유를 하면서 이루어졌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일본 매체가 보도를 했어요.
네, 북한에도 뭐 봉화진료소니 나름대로 의료시설이 있지만 지금
봉화진료소는 어떤 진료소?
아, 봉화진료소는 이제 김정은 위원장 일가족이나 그야말로 장관급 이상만 가는 진료소인데 아주 특별한 진료소고, 그러니까 거기서 물론 거기에도 뭐 독일제 의료 장비들이 다 들어와 있지만 좀 노후하고 낡았지 않았겠습니까?
아하. 특별한 진료소죠. 예. 아하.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 위원장한테 권유했다는 것은 그야말로 친근감을 가지고 뭔가 더 김정은 위원장을 중국 쪽으로 끌어당기려는 의도에서 한번 어, 검진을 받고 가시라. 그래서 아마 검진을 받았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중국에는 이제 인민해방군 삼공이 병원이라든지 또 호난 부속, 대학 부속병원이라든지 세계 최고, 아시아 최고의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의 배려 차원에서 그냥 건강검진을 받도록 시간과 장소를 제공했지, 뭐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에 무슨 급격한 이상이 있어서 한 것은 아니지 않는가, 이렇게 어, 판단이 됩니다.
자, 봉화진료소라고 하는 북한 최고의 이 김씨 일가만 진료받을 수 있는 그런 진료소를 놔두고 중국에 가서 진료, 정밀 진단을 받았다. 사실 중국의 동인당이라는 곳, 한의학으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여기서 얼마 전에 약도 받아왔잖아요.
네. 그 심장병 치료제 우황환을 이제 받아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걸 보고 이제 깜짝 놀란 게 어떻게 그 김정은 위원장의 그 심장병 관련해서 그런 걸 다 알게 했는가 하는 게 굉장히 의문스러웠는데 이제 좀 드러난 것 같아요.
네.
아마 거기서, 거기서 이제 그 아마 진맥을 했거나 아니면 현재 그 이 저 이 동양의학하고 그다음에 현대 과학기술하고 결합된 그런 그 의료 기기가 많거든요.
네.
아마 그런 걸 활용해서 김정은 위원장이 진료를 받았고 그 진료에 그 근거해서 심혈관 치료제를 받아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런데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라고 하면 해외에 나갈 때 특히 이 본인의 건강 상태를 알리지 않기 위해서 호텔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모두 다 수거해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아무리 우방인 중국이라고 해도 북한, 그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에 가서 진료를 받았다. 예를 들어 진맥만 짚어줘도 국가 최고 지도자의 건강 상태에 대한 정보가 상당히 많이 공개가 되는 결과가 아닐까요?
참 그 어떻게 보면 신기한 일입니다.
네.
아무리 중국하고 북한이 친하다 하더라도 최고 지도자의 그, 그 건강 정보를 이렇게 노출시키지 않거든요.
네. 네.
더군다나 유전자도 거의 그 노출됐기 때문에 북한 그 김정은 일가의 그, 그 뭐랄까 그 유전적인 그런 그 질병도 다 이게 나오, 나, 나오거든요.
네.
그런 걸 다 내놨다는 게 하, 그 하나인데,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시진핑 주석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굉장히 그 관계가 친밀하다.
네. 그만큼 믿을 만한 관계다라는 걸 반증할 수도 있겠군요.
하나가 그게 하나고, 또 하나는 북한 내부 의사들을 믿지 못하니까 바깥에서 한번 들어가지고, 들어가지고, 어, 내 질병이 어떤가를 김정은 위원장이 알고 싶은 그런 측면도 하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하. 아하. 네. 아니, 이렇게 중국의 의료진의 도움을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받은 경우가 과거에 있습니까?
아, 과거에 이제 김일성 주석이 받았는지 또 김정일 위원장이 받았는지 알려진 건 없습니다.
네.
그러나 적어도 아까 말씀드린 인민해방군 삼공이 병원, 여기는 이제 주얼라이 총리나 동샤오핑이 주로 입원하던 데인데 북한의 오진우, 어, 무력상 또 최광 총참모장 이런 고위 인물들이 뭔가 치료가 잘 안 되면 중국에 가서 이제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하.
그러나 지금껏 김정일 위원장이나 김일성 주석이 받았다는 자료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저기 이제 그 베이징에 그 중국 관광을 패키지 투어를 가면 동인당을 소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패키지 투어를 가봤는데 가보니까 과거에 어 제가 연도는 까먹었는데 김일성 북한 주석이 동인당에 와서 진맥을 받고 어 치료를 하고 뭐 어 했다라는 사진도 있고 기록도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어 그, 그렇게 보면 할아버지도 저 동인당에 갔다 왔고 아마 이번에 동인당에 가서 진맥을 했던 이유도 아, 우리 할아버지도 갔으니까 라는 그런 것도 어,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앞으로 동인당에는 그러면 김일성, 김정은 어, 이런 사람이 다 같이 왔다.
네.
이렇게 또 홍보를 하겠죠.
근데 지금 진료를 받게 된 경위가 일본 매체에 의하면 리설주 여사가 시진핑 주석에게 아이, 담배를 안 끊어서 참 걱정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시진핑 주석이 그러면 내일 동인당 갈 때 한번 진료를 받아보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성사가 됐다고 알려지고 있는데, 리설주 여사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 만날 때도 그 얘기 했었잖아요. 담배 안 끊어서 걱정된다고.
그렇죠. 우리 청와대 저 특보단이 갔을 때도 담배 안 끊어서 속상하다 그랬고, 그러니까 결국 아마 이설주 여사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제 지적하신 것처럼 시진핑 주석이 그래도 참 한번 받아보시오.
아하.
뭔가 새로운 걸 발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약간의 그 선심성이라고 할까, 뭐 배려라고 할까, 또 친근감의 과시 이런 차원에서 이루어졌지 뭐 이상이 있어서 꼭 해야 되겠다 이런 코스로 이렇게 이루어진 것은 아니라고.
네. 그렇군요. 그런데 저도 어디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 국정원에서도 쓰리디 프린팅 기법을 이용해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상태를 이미 파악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게 무슨 얘기인가요?
네.
영화에나 나올 직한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없을 때는 동영상, 동영상을 가지고, 어, 그러니까 심장, 심혈관 질환의 전문가, 그 다음에 이제 신경계통 전문가, 그 다음에 이제 정형외과 의사, 이렇게 이런 분들한테 그 동영상을 가져가서 물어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 저, 뭐 무릎에 관절염이 있는지, 아니면 척추 이상이 있는지 이런 건 이제 정형외과 의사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에서 만약에 다리를 재는데 이게 관절에서 온 건지, 아니면 심혈관 질환에서 왔는지, 아니면 뇌신경에서 왔는지 이런 걸 우리 파악을 하거든요.
네. 아하. 네.
그런데 그 이렇게 조금 이렇게 덜 그 과학적인 방법을 썼는데 요즘은 쓰리디 그 기술에 의해 가지고 동영상을 집어넣으면 그게 삼백육십 도로 전부 다 이렇게 파악이 돼서 그 사람의 그 환부를 정확히 파악하는 기술이 나왔답니다.
아하. 그렇죠.
그래서 그 기술 가지고 현재는 파악을 하고 있는데 아마 지금 거의 다 파악을 했다고 되고, 생각이 되고, 네, 그래서 국정원에서 뭐라 그러냐면, 자, 일단은 고혈압하고 당뇨병이 있고 심장병이 있고 통풍이 있고 관절염이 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상태를요. 네. 네.
예, 다섯 가지를 집었습니다.
통풍 그거 굉장히 아픈데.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다리를 저는 모습이 나왔죠.
그렇죠.
그때 이제 우리 국정원에서도 그런 브리핑을 했었고, 몸무게라든지 통풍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진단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통풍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과학적으로 저런 것만 쓰리디만 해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예전과 같이 그렇게 막 은밀한 <laughs> 방법으로 하는 것보다는 요즘 워낙 발달되어 있으니까요.
아하. 예. 그렇군요. 일일이 휴민트를 이용해서 뭐를 그 채취해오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을 파악하는 거 짧게 말씀해 주시죠.
그래도 휴민트가 가장 정확합니다.
아, 그래도 휴민트가 가장 정확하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네 번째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만나보시죠.